네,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국회에게 엄중 경고를 했던 박근혜 대통령 오늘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떤 장면에서 그랬을까요? 잠시 후에 점검합니다. 그리고요, 국회와 청와대 힘겨루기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가 정한 시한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자, 국민은 안중에 없다는 지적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박근혜 대통령 얘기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한숨은 맨 뒤쪽에 나옵니다.
경제 법안들은 협상을 해도 또 다른 협상 카드를 가지고 계속 통과를 지연시키는데 정치는 국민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뜻에 따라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통과시켜달라고 애원에 가깝게 하는 법안은 수년 동안 묶어놓고 있으면서 현실이 통탄스럽습니다. 본인들의 정치를 잠시 내려놓고 결자 해지해 주기를 바랍니다.
천상석 차장, 자, 제가 이번에 한 2초쯤 뜸이 들은 후에 한숨이 나왔는데 어떤 국면인지 어떤 의미인지 좀 짚어주십시오.
여러 가지 이제 경제 활성화 법안을 연말에 꼭 통과를 시켜주기를 바랬었는데 그게 이제 뜻대로 되어가고 있지 않으니까 결국 계속 국회를 압박하면서도 아, 일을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깊은 한숨을 내쉬었는데 여러 가지 법안들은 지금 야당의 비협조로 인해서 통과가 안 되고 있는 반면에 또 여야가 또 꽁짝에 맞아서 또 대기업을 옥죄는 법안들은 또 쉽게 통과되는데 이런 현상에 대해서 대통령으로 굉장히 통탄스럽고 한숨이 나온다.
네.
이런 의미에서 저렇게 한숨을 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심규선 대기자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동아일보에서 정치부장 또 편집국장을 지내셨으니까 저런 대통령의 대국회 발언의 의미, 대체로 그동안 접촉하셨던 취재원들의 생각을 빗대어 보자면 지금 어떤 점으로 봐야 되나요? 왜냐하면 야당과 접촉이 너무 없기 때문에 노력이 부족한 것 아니냐 하는 지적도 있었거든요.
우선 대통령이 누군가를 비난할 때 상당히 신중해야 되는데 저 약을 복용할 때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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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너무 강한 약을 먹으면 다음에 더 강한 약을 먹어야지 듣는 그런 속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내성이 좀 생기는 거죠.
내성이 생기는데 대통령이 그런 부분에 그 내성의 어떤 함정에 빠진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두 번째는 뭐 보시다시피 대통령이 너무 요새 자주 저런 발언을 하다 보니까 비판적인 그 외부 시각이 많은데 진짜로 그 소통 그런 문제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부분에도 약간 좀 문제가 있다는, 처음에는 굉장히 신선했는데 자꾸 계속됨으로써 그럼 저 말밖에 할 게 없느냐 이런 비판이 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요. 대통령 지지율 이제 매주 조사하고 있습니다만 천상석 차장.
네.
대체로 좀 떨어지기는 국면입니다. 50%라는 3년째 치고는 꽤 높은 수준이었다가 3주 연속 줄어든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47.8%였던 게 12월 마지막 주는 42.5%까지 떨어졌는데 3주 연속 하락인데 대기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야당에 대한 공격, 야당의 비협조로 법안이 통과되지 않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이 거꾸로 보면 또 정치권에 대한 혐오감으로 비춰지면서 청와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호감도도 같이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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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제 야당이 좀 분열되면서 야당에서 대통령 지적하는 큰 스피커가 하나였다 이제 두 개로 좀 늘어난 것도 어쩌면 요인 중에 하나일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대통령이 과연 이렇게 엄중 경고를 했을 때 국회는 어떤지 잠시 후에 보겠는데, 대통령한테 어떻게 보면 좀 부담스러운 소식이 하나 들리기도 했습니다. 대통령 여동생 박근영 씨가 또 확정 판결을 받은 거죠.
예, 사기 혐의로 벌금형을 받았는데요.
네.
사실 박근영 씨 같은 경우는 육영재단 이사장으로 91년도부터 2004년까지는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2004년도에 성동구청으로부터 더 이상 이사장을 할 수 없다라는 취소 처분을 받았거든요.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사장이 내가 곧 복귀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육영주차 주차장을 임대해 주겠다라고 하면서 피해자로부터 돈을 한 7천여만 원을 받은 겁니다.
네. 네.
또 더 나가서 2,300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됐는데, 문제는 이 박근영 씨가 그러고 나서 2004년도에 이사장 승인이 취소되고 나서 법정 소송까지 했었어요.
네.
그래서 확정적으로 이사장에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저렇게 돈을 받았기 때문에 벌금 500만 원형을 받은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현직 대통령 여동생 물론 거의 이제 접촉이 없기 때문에 대통령이 큰 부담을 가질 건 없다고 보입니다만 현직 대통령 여동생 결국 벌금 500만 원형이 최종적으로 확정됐다는 소식 오늘 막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요. 자, 친박들은 국회에서 정의화 국회의장을 압박하고 또 비박 진영에서는 크게 대응을 내놓지 않는 모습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오늘도 그런 비슷한 국면이 이어졌습니다. 직접 원내대표 그리고 최고위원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선거구 획정 합의 불발로 이제는 공황 상태로 이르게 되었습니다. 2015년이 4일밖에 남지 않았고 국회의장의 정치적 결단만이 남은 상태입니다. 최종 책임은 국회의장께 있습니다.
국회의장이 비장한 결심을 가지고 살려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봐야 되나요? 저런 다툼, 친박에서 진영에서 압박을 하고 정의화 국회의장 특별히 내가 경제 살리기 법안과 선거구 획정 법안 둘 다 연내 처리하겠다 의지 안 보이고 있잖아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정의화 국회의장은 법이 없기 때문에, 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네. 네.
어떻게 국회의장이라는 사람이 법을 어겨가면서 직권상정이라는 걸 할 수 있겠느냐.
네.
하지만 이 선거구 획정 관련해서는 선거구가 없어지면 이게 비상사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내가 할 수도 있다. 계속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헌법재판소가 올해 말까지로 선거구 획정 기한을 주었기 때문에 1월 1일 자정이 되면 지역구가 다 사라진다, 없어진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입법 비상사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권상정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계속해서 내비치고 있는데 1월 8일이 이제 12월 임시국회 마지막이거든요.
네.
1월 8일 안에 아마 직권상정을 수순을 밟을 텐데 문제는 만약에 직권상정이 되면 그 직권상정된 법안이 통과되겠느냐? 그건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일단 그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궁금한 게요. 국회의장은요, 1월 1일이 되면 선거가 싹 없어진다, 비상사태다 얘기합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생기는 겁니까?
선거구라고 하는 게 우리 국민들의 대표를 뽑기 위해서 지역을 다 나눈 겁니다.
예.
그러니까 국토의 선을 그어놓은 거죠.
네.
그런데 그 선이 아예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선출되어 있는 국회의원들조차도 자기가 어디서 나온 건지 뿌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역 국회의원 직위는 계속 유지하고 일은 하지만 나는 지역구가 어딥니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워져요.
없죠.
그게 법적 근거가 없어진다 이거죠.
그리고 없어지는 거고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현재 예비후보 등록을 해서 사전에 선거운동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그런데 예비후보들 같은 경우 왜 이걸 해주냐면 기존 지역구를 가지고 있는 의원들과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제한적으로 허가를 해주는 건데 예비후보들은 그러면 아예 어디에 등록을 했는지 등록한 장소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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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예비후보들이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근거도 또 사라지는 겁니다.
네. 그러면요, 현역 의원들만 좋겠네요. 자기에게 도전하고 싶은 정치 신인들은 뭐 명함도 못 돌리고 띠도 뭐 기호 1번, 기호 2번 이런 것도 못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별로 급할 게 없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정치 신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애가 타는 거죠.
네.
근데 기성 정치인들, 기존의 국회의원들은 되든 안 되든 큰 문제가 없고요. 또 지금 246개의 선거구가 이미 거져 있는데 이걸 이제 한 7석 정도 더 늘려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도권의 인구가 많이 늘어나니까.
네.
하지만 이제 이렇게 변함이 없는 지역구 의원들은 뭐 지역구가 없어진다 해도 대충 이렇게 활동이 가능한데 이제 합쳐지거나 없어지거나 이런 국회의원들은 굉장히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좀 판단의 기준을 주십시오. 국민들은 아니 국회의원들이 선거구 있던 말던 우리랑 무슨 상관이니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또 정치를 잘하는 분들은 법적 근거가 없어진 것 이건 비상사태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느 쪽으로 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비교를, 그러니까 경제 관련 법률하고 비교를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둘 다 다 중요하다.
네.
지금 정유화 의장이 얘기하는 그 비상사태라는 표현을 왜 그걸 비상사태를 쓰냐면 뭐 뻔한 얘기 아닙니까?
네.
직권상정하는 기준이 되는 법은 세 개 아니에요.
네.
천재지변, 국가비상사태, 그다음 여야가 합의했을 경우에.
네. 네.
자, 그렇다면 직권상정을 하려면 비상사태라는 표현이 필요한 거고 거기에 입법을 붙인 거죠.
네. 네.
그런 면에서 나는 뭐 정유화 의장이 자기 역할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다만 이제 경제 관련 법안은 전혀 팽개치고 거기에만 신경을 쓰는 듯한 그런 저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비판을 받는 건데, 내가 볼 때는 경제 문제는 여야가 합의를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직권상정한다면 뭐 저기 선거구 획정 문제는 의장한테 뭐 권한이 달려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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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하지만 이제 현재 국회의장이 직권상정할 수 있는 선거구 획정안이라는 게 농어촌 선거수가 확 줄게 돼 있거든요. 현실적으로 통과가 된 것에 대해서는 천상필 차장 지적처럼 가능성이 높지 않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자, 시간은 하루하루 흐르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며칠 남지도 않았습니다. 관건의 순간 계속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다음 한일 간의 중대한 합의가 이루어졌던 그 사항 점검해 보겠습니다. 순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